하나 둘 셋! 안녕! 현솔입니다. 자, 오늘은 일단 게임 하기에 앞서 드디어 스튜디오로 이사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와! 아마 편집자분이 사진을 이렇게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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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보여줄 거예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덕분에 이렇게 새로운 보금자리를 얻었네요. 정말로 감사합니다! 더 노력하는, 더 열심히 재밌는 영상과 컨텐츠 찍으면서 사랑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그런데 그 와중에 속보를 들었어요. 제가 이사 준비를 하는 동안 아우솔의 tier가 5tier까지 떨어졌다는 사실을. 근데 이거 사실 오히려 좋아요. 왜냐? buff 먹을 수도 있어요. 킹치만 퍼킹 라이엇은 해주지 않겠죠? 그래서 오늘은 5tier까지 떨어진 아우솔을 다시 연승해서 tier도 올리고 저의 금화 계정도 챌린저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빡겜 할게요.
미투.
이거 본캐라서 이제 여기 챌린저 구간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니 뭐야?
누가 있었어요?
Double kill.
라칸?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지 얘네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지? 버그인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잠만, 내가 로밍 가줄래 했는데 이거 밀고. 이거 내가 무너지면은 게임 그대로 지겠는데? 아 제발. 뭐지? 답이 없다 bottom. 9분의 9death야 bottom이. 그래, 이런 판 carry해야지 챌린저의 근본이 생기는 거니까 포기 안 할게요 일단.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레전드네. 와, 서렌까지 완벽. 여러분 근데 원래 이렇게 지는 판을 이겨야 점수 올릴 수 있는 거예요. 와우.
어림도 없구연.
아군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게임 나갔어. 여기서 하자. 호호, 포탑이 사라지네. 가자.
지금 2억잭이 밀려나가지고 파밍하면은 안 끝나고 파밍하면 진짜 몰라요 여러분. 칼리스타야 들어와라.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아니 늦은 거긴 한데. 어? 한번?
응, 바로 치는데?
뺄까요? 갑니다.
어차피 뺏기면 끝날 텐데 뭐. 가봐요.
어차피 뺏기면 끝나는 거라. 가자.
안 보여.
아, 이거 잭스 텔 타주지. 아, 진짜 텔 타주지.
잭스도 딱히 할 마음은 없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아쉽다. 아, 그럴 수 있지.
패배.
지지. 한 명 탈주하고 S-로 지는 미드가 있다? 아, 잠깐만. 저 원딜인데요? 얘도 서포터 아닌데? 이럴 때 꿀팁. 라인 꼬인 사람끼리 가위바위보 하실? 진 쪽이 쿨하게 닷지. 어떤? 어림도 없지. 어? 오케이. 여러분 뭐 낼까요? 뭐 낼까요? 가위바위보 뭐 내지? 묵? 오케이. 남잔 묵이지. 나이스! 이겼다! <laughs> 이겼다! 야, 닷지! <laughs> 고마워요. <laughs> 재밌었어요. 야, 트수들아 고맙다. 너네 덕분이야. <laughs> 이랬는데 안 하면 레전드. 와, 다행이다. 택배.
이 판 이기면 각방 5만원.
진짜요? 이것도 견백님한테 알려드려야겠다. 이번 판 이기면 각방 5만원이래요.
네, 다 뒤졌다.
진짜 죽여버리죠.
5만 원? 아, 치킨인 건가?
치킨인 건가? 아, 이거 이기고 오늘 밤 치킨이다. 여기서 편집 넥서스 터짐이라고요? 아니요. 그럴 리가 없어요. 졌다!
오케이, 5만 원 바이. 사실 뭐 받을 맘도 없었다. 그런 거 맞나.
점점 더 멀어져 간다. 어, 뭐야, 라인 꼬였는데? 이거 저랑 이핑님이랑 가위바위보 해서 닷지 쿨하게 하실래요? 2차전이다! 아, 잠만 뭐 낼지 고민 좀. 야, 얘들아 뭐 낼까? 뭐 낼까? 뭐 낼까? 찌 오케이. 아! 아, 이겼다! <laughs> 우! 제가 <laughs> 기억하겠습니다. 아, 좋은 승부였다! 이게 가위가위보지. 가위가위보의 참맛이지 이게. 근데 인베 가면 딱 좋은 조합이긴 하다 우리.
그러네요. 쟤는 1레벨 약하네. 늦배 가죠. 저 안 뺏길 듯.
뭐 제발 날먹 한번 해보자!
에이, 날막 한번 해보자.
아, 우리도 함 하자!
뺏기는 줄. 아, 퍽.
한 번 더.
칼날부리 있고 레드 있어요.
샵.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바로 날라가죠 이거.
이거 앨리스 팝에 투자했으니까 저는 칼날부리. 앨리스는 칼날부리를 보는 찐따챔이라.
top도 지켰고.
잠깐만, 라인 너무 맛있겠는데? 경치! 잠만, 설마.
잠깐만, 솔킬인데
아, no, no, 어림도 현솔이라면 뭐 쌍buff 정도야.
플래시는 뺐나? 플래시도 안 빼지 않았나? 정글 다 봐주고 top 봐주고 라인 손해 한 라인 손해보고 왔더니만 킬을 주는 정글이 있다?
이거.
전 못 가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 아, 행복해.
님들 원래 말린 뒤에서 또 이기면 그게 더 멋있어요. 기다려봐요. 팀미션. 아, 후원열차가 뭐야 저거. 왜 자꾸 렉 걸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8대0.
아싸. 밀자.
이거 잡으실? 가는 중?
해보죠. 저 궁 있어가지고 어그로 한번 돼요. 안 보여. 나이스. 제발. 됐다. 이러면 잡는다.
좋았다.
오케이. 저 그함 됐어요.
이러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따라잡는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키아라 빼겠다.
다 보여주냐? 헉! 이러면 진짜 이겼다. 해보자.
밑에 앨리스.
잡다, 잡다. 안 되나? 나이스.
오케이, 이거 커뮤니티 빠졌는데?
되냐? 하지 말자. 키아나 누구?
오, 여기 앨리스 올 것 같은데? 왔다. 이거 잡았는데?
왜 저스저스야.
나이스! 앨리스 개무리하네. 나이스. 잠깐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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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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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조졌다. 빼, 빼, 빼. 쟤만 버리죠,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Nice, nice.
이득, 이득. 앨리스, 앨리스.
앨리스, 앨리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하나, 둘, 셋, 내려와.
뒤에 리븐, 뒤에 리븐.
확인. 꽤 싸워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왜, 그럼 패시브가 안 터져?
Triple kill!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방법이 없는데 막을?
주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
줄까요? 안 줘도 될 것 같기도 한데.
응? 이미 다 먹었을 것 같은데? 가는 중. 어? 근데 저 스마가 없어요. 아니, 현솔. 아!
야, 미안해.
차라리 바로 먹는 판단. 얘네 못 온다. 이즈 궁만? 이즈 궁만 주세요. 아! 아! 먹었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어? 이거 쟤네 저걸 미는 판단이야?
아! 아! 몰카에 몰카인가.
개꿀잼 몰카의 몰카였던 것이었다! 약간 키아나, 아 이거 잠깐만.
라바돈의 엘리스. 아! 뭐야. 이거 진짜 감당이 안 되네. 있습니다. 아! 뽀뽀 딱대 우리 팀.
우! 딱대 딱대 키아나. 일로와.
잠깐만요. 와.
나 힐 썼는데. 오, 오, 로아 라, 아, 안돼.
아.
아, 근데 이거 2등인가?
죽여줘.
치, 그냥 미드 밀걸.
설마.
보여주나?
보는 게 아니라.
몇인데, 야. 아, 가는 중. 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간다! 현솔 캐리! 빵! 캐리까지는 아니고, 개골.
끝난 건가?
끝났네.
해쳤나?
끝난다. 끝났다? 끝났나? 해치웠나?
해쳤나? 너무 저 개새끼 저거 죽여버리죠 그냥. 아, 죄송합니다. 맞아요. 근데 못 끝내는 거였어요. 제가 박은 게 아니라 못 끝내는 거였어요. 맞아요. 따지지 마세요. 아시겠죠? 네, 알아요 저도.
이 남자. 아, 진짜 어렵다, 이번 판.
막판은 이래야 깔끔하죠. 던졌나? 됐나?
해치웠나?
레이든 하는 건
나 이거 니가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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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하자!
하! 진짜 끝내자. 진짜 끝내자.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나이스. 야, 죽였다. 이즈 죽였다. 제발.
딸피, 딸피, 딸피. 앨리스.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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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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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끝났다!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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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혹시 몰라, 혹시 몰라.
킹시 몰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끝났어. 에이, 키아나!
키아나 정말
키아나 혼자인데 어떻게 이거 안 졌어, 안 졌어.
끝났죠? 끝난 거죠? 해치운 거죠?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해치웠다!
아,
해치웠나 아닙니다. 해치웠다예요.
냉. 꺼져, 우리가 이겼어.
야호!
하,
아,
좋다.
좋았다.
이딴 게임 이길 때가 세상, 세상 좋아.
그 암울했던 경기 맞냐?
너 진짜 전설이다. 이게 뭐야. 너무 좋아.
그래도 한 판 이겼네요. 오늘의 솔랭 요약. 아우솔이 5tier가 됐었던 이유를 알 것 같다. 아, 미드가 너무 너무 사기챔이 많아요. <laughs> 밴할 게 너무 많아. 다 사기야, 다 사기. 하지만 이것 또한 제가 극복해야겠죠? 다음 영상에서는 다시 그랜드 마스터로 올라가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